안녕하세요. 세모핏 시청자 여러분, 필라테스 강사 조여진입니다. 오늘은 운동 전에 호흡과 코어를 인지하고 강화하기 좋은 5분 운동 준비해봤습니다. 자, 바로 함께 따라해 보실게요. 자, 양손을 갈비뼈 위에 두신 상태에서 호흡 먼저 가보실게요. 자, 코로 한번 크게 마시고 뱉을게요. 자, 마실 때는 양손이 멀어지는 걸 느꼈다가 내쉴 때는 양손이 가까워지는 것도 한번 느껴보실게요. 배 안에 공기를 다 빼낼 수 있게끔 후 길게 뱉어내실 거예요. 자, 이번엔 골반의 움직임을 느껴볼게요. 자, 마시면서 골반이 내 몸 아래쪽으로 굴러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내 몸 쪽으로 굴러올 거예요. 등이 들썩들썩하지 않고 골반의 움직임을 느껴보실 거예요. 다시 한번 후. 두 다리 tabletop 한 상태에서 무릎이 접히거나 펴지지 않게끔 바닥을 터치하고 올라올 거예요. 자, 번갈아 가면서 갈 때에 허리가 들리지 않게끔 호흡으로 내 복부를 후 잡아낸 상태에서 하나씩 터치하고 올라오실게요. 자, 모양만 만들기에 힘쓰지 않고 무릎이 접히거나 펴지지 않는지 또 모이거나 벌어지지 않는지 신경 써보실게요. 배 안의 공기 다 빼내면서 마지막. 자, 두 다리 tabletop 한 상태에서 이번에는 두 다리가 같이 갈 거예요. 복부 힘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바닥을 터치하지 않더라도 내 배 힘이 닿는 데까지만 뱉어냈다가 다시 가지고 올 거예요. 마찬가지로 무릎이 접히거나 펴지지 않게 복부 힘을 느껴보실 거예요. 양손으로 배를 잡아보셔도 좋으시고 허리가 들리지 않고 호흡으로 다리를 보내는 데에 집중해 보실게요. 등허리는 계속 바닥에 밀착.
너무 배를 힘 참는 느낌으로 쓰지 않고 호흡으로 지긋하게 눌렀을 수 있게끔. 내 양 어깨에 목에 힘 들어가지 않게. 자, 양손 같이 뻗어낸 상태에서 이번에는 손발 교차하면서 보내볼 거예요. 다시 천천히 제자리, 반대쪽. 자, 팔다리는 이렇게 움직이면서 호흡은 그대로 유지, 내 몸통은 계속 호흡으로 단단하게 잡아낸 상태 유지해 주실게요. 자, 다리도 접히거나 펴지지 않게 그 모양 유지. 손은 뻗어낼 때 어깨목이 짧아지지 않게 어깨 관절만 움직일 수 있게끔 신경 써주실게요. 굳이 발끝을 터치하지 않더라도 내 복부 힘 닿는 데까지만. 자, 이번엔 양손 앞으로 뻗어서 두 다리 뻗어낼 때 양손도 같이 쭉 뻗어낼 거예요. 복부 힘이 엄청 들어오실 거예요. 특히 허리 들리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배가 볼록 나오지도 않을 거예요. 자, 팔다리 움직임은 반경이 좁게 가더라도 복부 힘을 후 잡아내는 힘으로 보냈다가 다시 가지고 오는 데에 힘쓰실 거예요. 후 흉곽 닫고 복부 납작. 계속 등, 허리는 눌러내면서 갈 수 있게끔 아랫배가 단단해지게 보내주실 거예요. 후, 복부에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조금만 더 가볼게요.